미스터트롯 삼가 한국을 넘어 전 세계적으로 큰 반향을 일으켰다. 미국 타임지가 선정한 최고의 미남 가수 티오피 텐이 공개되며 화제가 됐다. 이 리스트는 외모뿐 아니라 무대 매너와 매력까지 종합적으로 평가했다. 미스터트롯 삼 참가자들의 치열한 경쟁 속에서 누가 일 위를 차지했을까? 타임지는 글로벌 팬들의 투표와 전문가 의견을 반영해 순위를 매겼다. 각 가수의 외모, 무대 퍼포먼스, 그리고 팬덤의 열정을 조명한다. 트로트의 새로운 전설을 만든 이들의 이야기를 함께 만나보자. 김용빈, 손빈아, 최재명 등 익숙한 이름들이 리스트에 올랐다. 과연 누가 타임지의 선택을 받아 미남 가수 일 위에 올랐는지 공개한다. 미스터트롯 삼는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십구일 첫 방송을 시작하며 폭발적 인기를 끌었다. 참가자들은 트로트의 매력을 세계에 알리며 K-트롯 한류를 이끌었다. 타임지는 이들의 외모와 카리스마가 글로벌 팬을 사로잡았다고 평가했다. 특히 결승전 티오피 세븐의 무대는 전 세계 시청자들의 마음을 훔쳤다. 이들의 외모는 무대 위 빛나는 퍼포먼스와 함께 큰 화제가 됐다. 타임지의 티오피 텐은 단순한 외모 순위가 아닌 종합적 매력을 반영했다. 팬들은 이 리스트를 두고 열띤 토론을 벌이며 소셜미디어를 뜨겁게 달궜다. 각 가수의 개성과 매력이 어떻게 평가됐는지 하나씩 살펴보자. 이 순위는 트로트 팬뿐 아니라 일반 대중에게도 큰 관심을 끌었다. 십 위는 유소년부의 유지우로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강렬한 매력을 뽐냈다. 그의 귀여운 외모와 절대음감은 타임지 평가에서 높은 점수를 받았다. 유지우는 초혼 무대에서 장윤정의 감성을 완벽히 재현하며 주목받았다. 구 세의 나이에 글로벌 팬덤을 형성한 그는 미래의 트로트 스타로 꼽힌다. 타임지는 그의 천진난만한 미소와 무대 위 자신감을 높이 샀다. 유지우의 팬들은 미래의 임영웅이라며 그의 성장을 기대했다. 그의 무대는 나이에 비해 놀라운 성숙함과 감성으로 가득했다. 타임지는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무대를 장악하는 재능이라 평했다. 유지우는 외모와 재능의 조화로 티오피 텐의 막내로 당당히 이름을 올렸다. 그의 밝은 에너지는 트로트의 새로운 가능성을 보여줬다. 구 위는 현역부의 임찬으로 부드러운 외모와 강렬한 트로트 감성이 돋보였다. 그는 차표 한 장 무대에서 깊은 감정을 표현하며 관객을 사로잡았다. 타임지는 그의 따뜻한 미소와 섬세한 표정 연기를 매력 포인트로 꼽았다. 임찬은 세 번의 도전 끝에 결승 무대에 올라 끈기의 아이콘이 됐다. 그의 외모는 팬들 사이에서 트로트계의 꽃미남으로 불릴 정도였다. 타임지는 그의 무대는 외모만큼이나 따뜻한 감성을 담고 있다 고 평가했다.
임찬의 팬덤은 그의 노력과 진심이 담긴 무대에 열광했다. 그는 트로트의 전통적 매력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가수로 주목받았다. 임찬의 무대는 팬들에게 감동과 위로를 전하며 큰 사랑을 받았다. 그의 미소는 무대 위에서 빛나는 트로트의 새로운 얼굴이었다. 팔 위는 한류부의 남궁진으로 이국적인 외모와 강렬한 카리스마가 돋보였다. 남자는 말이 없다 무대에서 그는 남성미 넘치는 퍼포먼스를 선보였다. 타임지는 그의 날카로운 눈빛과 무대 장악력을 높이 평가했다. 남궁진은 글로벌 팬들에게 K-트롯의 매력을 알리는 데 큰 역할을 했다. 그의 외모는 영화배우 같은 분위기로 팬들 사이에서 화제가 됐다. 타임지는 그의 무대는 외모와 실력이 완벽히 조화를 이룬다 고 평했다. 남궁진은 트로트의 국제적 확산에 기여하며 새로운 스타로 떠올랐다. 그의 팬들은 그의 강렬한 무대와 매혹적인 외모에 푹 빠졌다. 남궁진은 트로트의 글로벌화를 이끄는 얼굴로 주목받았다. 그의 매력은 국경을 넘어 전 세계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칠 위는 추혁진으로 세 번의 도전 끝에 티오피 세븐에 오른 감동의 주인공이다. 그의 부드러운 외모와 진심이 담긴 무대는 팬들의 심금을 울렸다. 타임지는 그의 따뜻한 이미지와 꾸준한 노력을 매력 포인트로 꼽았다. 추혁진은 결승전에서 육 위에 오르며 끈기의 상징으로 자리 잡았다. 그의 외모는 친근한 옆집 오빠 같은 매력으로 팬들에게 사랑받았다. 타임지는 그의 무대는 진심과 외모가 어우러진 감동이라 평가했다. 추혁진의 팬들은 그의 노력과 성장 스토리에 큰 응원을 보냈다. 그는 트로트의 진정성을 무대 위에서 보여주는 가수였다. 추혁진의 미소는 팬들에게 따뜻한 위로와 희망을 전했다. 그의 무대는 트로트 팬들에게 감동의 순간으로 기억됐다. 육 위는 춘길로 부캐로 참가해 독특한 외모와 매력으로 주목받았다. 그는 타인 무대에서 이미자의 감성을 재현하며 관객을 매료시켰다. 타임지는 그의 개성 넘치는 외모와 무대 퍼포먼스를 높이 샀다. 춘길은 결승전 공동 육 위에 오르며 트로트의 새로운 얼굴로 떠올랐다. 그의 외모는 독특한 매력의 소유자로 팬들 사이에서 화제였다. 타임지는 그의 무대는 외모와 개성이 조화를 이룬다 고 평가했다. 춘길의 팬들은 그의 독창적인 무대와 매력에 열광했다. 그는 트로트의 전통과 현대를 연결하는 독특한 가수였다. 춘길의 무대는 팬들에게 새로운 트로트의 매력을 선사했다. 그의 개성은 트로트계의 신선한 바람을 불어넣었다. 오 위는 남승민으로 세련된 외모와 강렬한 무대로 티오피 세븐에 올랐다. 그는 인생의 회전목마 무대에서 감미로운 목소리로 주목받았다. 타임지는 그의 도시적인 이미지와 감성적 보컬을 높이 평가했다. 남승민은 결승전 오 위에 오르며 트로트의 새로운 아이콘으로 떠올랐다. 그의 외모는 모델 같은 비주얼로 팬들 사이에서 큰 사랑을 받았다.
타임지는 그의 무대는 외모와 실력이 완벽히 어우러졌다 고 평했다. 남승민의 팬들은 그의 세련된 무대와 매력에 푹 빠졌다. 그는 트로트의 현대적 감성을 대표하는 가수로 주목받았다. 남승민의 무대는 팬들에게 세련된 트로트의 매력을 전했다. 그의 외모와 실력은 트로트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했다. 사 위는 천록담으로 부캐로 참가해 강렬한 외모와 매력으로 화제가 됐다. 그는 부초 같은 인생 무대에서 깊은 감성을 표현하며 주목받았다. 타임지는 그의 독특한 카리스마와 무대 장악력을 높이 샀다. 천록담은 결승전 사 위에 오르며 트로트의 다크호스로 떠올랐다. 그의 외모는 신비로운 매력으로 팬들 사이에서 큰 반향을 일으켰다. 타임지는 그의 무대는 외모와 감성이 조화를 이룬다 고 평가했다.